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혜 여러분들의 주혜예요. 오늘은 슬라임 제가 만, 제가, 내가 만든 수제 슬라임 사 종 세트를 한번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준비되셨나요? 네! 시작해볼까요? 자, 안에는 요 보라보라 찐득 액점 슬라임, 그리고 투명투명 폼폼이 슬라임, 그 다음 아클로 만든 연두색 슬라임, 마지막으로 투명투명 기포 안 빠진 슬라임, 이렇게 사 종 세트가 있는데요. 자, 이 중에서 무엇을 먼저 만져볼까? 너! 당첨이요! 우와. 우와, 이 사 종 세트 같이 만지는 거 오늘이 처음일 것 같, 같은 기분, 느낌적인 느낌.
이거 안아줄 거야.
음, 잡았어요.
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고! 여러분, 이거 느낌이 되게 푹신한 액점이에요. 이거 일단 마지막에 소개하도록 할게요. 이게 너무 단단해서 만질 수가 없어요. 이 연두색부터 만져볼게요.
엄마야, 안아줄 거야. 아이고.
네.
엄마, 엄마 안아줄 거야.
연두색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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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콕콕이 하면서 가지고 놀거나 바풍하거나,
엄마야, 엄마 안아줄 거야.
아 이게 이렇게 막 이렇게 가지고 놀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콕콕이 하든가 바풍하든가 기포소리를 내는 거나 그럴 때는 딱딱한 점은 없지만 딱딱한 점은 없지만 이렇게 꽉꽉 했을 때 살짝 손이 아파요.
네. 엄마 안아줄 거야.
얘 단점은 엄청 부들부들한데 꽉꽉이 할 때면 손이 아파서 그게 문제라는 것!
아들, 떼고.
그 다음 요 기포 안 빠진 투명투명 슬라임을 한번 만져볼게요.
엄마 안아줄 거야.
일단 맨 뒤에
엄마야, 안아줘.
일단 맨 뒤에는 이거 사 종 세트를 좀 오래 가지고 논 영상, 보너스 영상, 쿠키 영상이 있을 거예요.
아.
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이거는 이렇게 쫀득하게 보이지 않나요? 근데 엄청 탱글해요.
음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이, 너 그만 좀 해라.
아, 아주 난리야.
다 챙겨내, 다 챙겨내.
이, 이쪽에 둘게요. 이거는 이렇게 조금만 떼서 보면은 살짝 이렇게 클리어 클리어예요.
<laughs> 지금 줄 세고 있어.
이게 꽉꽉이 할 때 막 틀어져서 엄청 힘들어요.
난리 난리.
뽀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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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
그럼 이거는 패스할게요. 자, 이번에는 소리 좋은
어, 혜연이 돈이 많아요. 웬 돈이 이렇게 많아요?
아니, 이거는
린이라고 해요. 릴린이 소리
누가 줬어?
안아줘.
좋은 폼포미 슬라임.
아니,
누구 거예요?
아가 거야.
봐봐요.
혜린이, 혜린이 거야? 아가 거야?
응, 응. 아,
소리가 잘 안 들리겠지만. 와, 핑크색 같지 않나요, 여러분?
아가,
진짜 핑크색이에요. <laughs> 제가 아까 이 요 폼폼이랑 요 클리어랑 진주만 분리해봤거든요. 한번 지금도 한번 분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
뽀뽀,
너무 긴가?
안아줘.
이 영롱한 핑크색깔.
뽀뽀, 이거.
와이. 와이! 말랑말랑해.
선생님 몇 시야? 왔다요.